안녕하세요. 자산인사이드입니다. 평소 알고 싶었던 지역의 입지, 교통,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부동산까지 자산인사이드가 함께하겠습니다. 스물한 번째 지역은 용산구입니다. 조선시대에는 한성부 성저십리 용산방, 한강방, 둔지방 지역으로 천구백십사 년에는 서울역 주변 및 한강대로 주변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경기도 고양군 한지면, 용강면으로 편입되었다가 천구백삼십육 년 경성부로 재편입되었습니다. 해방 직전인 천구백사십사 년 용산구 관할이었던 염리동, 용강동, 도화동, 대음동이 신설된 마포구에 편입되었으며 천구백칠십오 년 중구 동자동을 편입한 이래 현재의 행정구역 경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서울특별시의 중앙부에 위치한 자치구로서 북쪽으로는 중구, 동쪽은 성동구, 남쪽은 한강을 마주보고 영등포구와 동작구, 서초구, 강남구와 인접해 있습니다. 용산구는 관내를 가로지르는 경부선이나 용산기지 같은 물리적 장벽으로 인해 하나의 생활권으로 통일되지 않고 여러 개의 권역으로 나뉘어 있는데 크게 용산구의 중앙에 자리 잡은 용산기지를 기준으로 동서로 서부생활권, 동부생활권 나눌 수 있습니다. 서부생활권 내에서도 경부선을 기준으로 다시 동서로 나뉘는데 경부선 서부는 구용산이라 부르고 경부선 동부는 신용산으로 불립니다. 용문동, 원효로, 효창동, 청파동 등은 구용산에 속하고 이촌동, 한강로동은 신용산에 속하며 경부선 동쪽은 삼각지 이북으로 용산기지가 시가지를 분절시켜 놓아 다시 북부생활권으로 나뉘며 이에 속하는 지역은 남영동, 후암동, 용산이 가동이기도 합니다. 용산역 앞은 한강대로를 따라 업무지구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아모레퍼시픽, 하이브, 엘에스그룹, 엘지 유플러스 등의 기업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 낙후된 지역을 재개발하여 업무지구로 거듭난 것입니다. 용산역 뒤쪽에 정비창 부지를 개발하여 업무지구로 조성한다는 용산국제업무지구 계획이 있는데 이 계획은 한때 단군 이래 최대 사업으로 불리며 큰 기대를 불러 모았으나 결국 좌초되면서 현재까지도 정비창 부지는 공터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들어 다시 개발 계획이 수립되며 준비 중에 있기도 합니다. 동부이촌동, 용산역 주변, 남영역, 사호선 숙대입구역 주변, 이촌과 서빙고 일대, 이태원동 일대, 한남동, 수변지구 일대의 지역은 강북의 평균 수준도 못 되는 곳이 많습니다. 최근 개발붐이 일면서 땅값이 오르긴 했으나 수변지구에 비하면 높은 편은 아닙니다.
과거 수십 년째 개발이 정체된 남영역, 숙명여대 삼각지역 일대는 최근 개발붐으로 큰 주상복합 건물들이 들어서고 있지만 서울역과 인접한 청파동, 원효로 쪽은 아직도 예전 모습 그대로이기도 합니다. 서울의 중심부에 있었지만 미군 부대 등 여러 이유로 개발이 되지 않은 탓에 오래전부터 재개발 계획만 무성합니다. 이를 증명하듯 몇몇 지역은 매우 낙후되었는데도 지가는 강남 뺨치게 높은 경우가 있으며 자타공인 부동산 전문가들도 인정하는 향후 모습이 기대되는 지역 일 순위이기도 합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를 계기로 한남 뉴타운과 같은 대규모 개발도 예정되어 있지만 몇 년째 질질 끌고 있습니다. 경부선 전철 지하화 문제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용산역 주변으로 대규모 주상복합 건물들이 들어서고 있는데 용산 푸르지오 서밋, 래미안 용산 더 센트럴, 용산 센트럴파크가 그 예인데 용산공원으로 조성하려는 용산미군기지 부지 및 인근 지역은 팔백구십오만 제곱미터에 달하기도 합니다. 부동산 가격으로는 강북 자치구들 중에서 최상위권이며 일부 기업의 본사 등이 있어서 자족 기능도 일부 갖추고 있기도 합니다. 정부장 차관들의 관저들과 몇몇 대기업 회장들의 사저들, 용산구 소재 해외 공관 근무자 주택 등이 여기에 있습니다. 재벌 삼 세 이하 고위공무원들 자녀들과 대기업 임원 자녀들이 강남에서 사는 경우가 많고 재벌 이 세 이상 고위공무원 등은 용산구에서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타 공공기관 공무원들을 위한 관사들도 용산구에 있습니다. 서울의 산하 자치구들 중에서 미래가 비교적 밝은 자치구입니다. 비록 서울특별시청 용산구 이전과 용산국제업무지구의 건립은 실패했지만 용산구는 경제가 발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분당선이 강남역에서 용산역까지 연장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윤석열이 이십 대 대통령으로 취임과 동시에 대통령 집무실을 국방부청사로 옮기게 됨에 따라 대한민국 대통령의 거주지라는 타이틀을 갖게 된 곳이기도 합니다. 급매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용산 이안 일 차 주상복합 중층 매물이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천오 년식 이백육십육 세대 총 세 개 동으로 용산초등학교 배정입니다. 사 호선, 일 호선, 육 호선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각지역은 다리를 건너가야 하는 수고로움이 있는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용산 케이씨씨웰츠타워 주상복합 중층 매물이 십사억입니다. 이천십오 년식 이백삼십이 세대 총 두 개 동으로 문배동에서 가장 신축 아파트에 속하며 도보 십 분 거리에 용산초등학교 배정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 남영역과 육 호선 경의중앙선, 효창공원 앞역이 도보 십 분 내에 있어 교통이 편리하고 주변 인프라가 좋은 곳입니다. 현대한강 중층 매물이 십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서부 이촌동에 위치한 천구백구십칠 년 오백십육 세대로 총 네 개 동아파트입니다. 도보 십 분 거리에 한강초등학교 배정이며 모든 동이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입니다. 이촌 한강공원이 바로 앞이며 도보 십칠 분 거리에 용산역이 있습니다. 이상 용산구 입지 분석과 케이비시세보다 저렴한 급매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만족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지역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산인사이드였습니다.